아미! 우리 아미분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팬 아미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음악, 더 좋은 무대로 앞으로 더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미들, 저희 아미, 아미,
우리 아미 여러분들,
저희 팬 아미 분들,
우리 아미 여러분, 우리 아미 여러분,
아미, A A A, 아미, 아미, 아미,
우리 아미 여러분들께
사랑합니다, 아미.
아미 감사합니다.
우리 아미 여러분들,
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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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
아미,
아미, do you hear me? 아미,
아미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미, 아미, 아미 보고 있죠? 진짜 사랑합니다.
아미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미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미 여러분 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아미 사랑합니다.
아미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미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어깨가 하늘에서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미분들,
우리 아미 너무 사랑합니다.
아미! Army's out there! 아미!
아미, 아미 너무너무 고마워요.
아미 잘 들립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미.
사랑해요, 아미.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Thank you.
아미. 항상 아미 여러분들이셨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핫스타상이 아니라 핫 아미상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아미 여러분들이
아미!
아미 여러분들도
아미!
아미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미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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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 여러분들,
아미 사랑해요.
아미!
우리 아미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평생 여러분들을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미 여러분들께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세계 아미 여러분들, 아미 분들께 먼저 이 가장 큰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들이 저희를 자랑스러워하는 그 자부심은 곧 저희의 자부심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정말 제가 다시 죽었다 깨어나도 아미분들이 저에게는 정말 값진 선물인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미 여러분들. 아미 여러분들, 아미 여러분들 주신 상을 생각하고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미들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미!
아미 보라에
전 세계 모든 아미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아미 사랑해요.
아미 여러분,
아미 소리 질러! Thank you, 아미!
아미! 정말 사랑하고 아미분들 정말 보라합니다.
이 아미 여러분들이 아미 여러분들
아미 여러분들 아미 사랑해요.
아미 저희도 사랑해요.
우리 아미 여러분들께 사랑해요.
모든 아미분들과 또
해준 아미 여러분들 또 사랑합니다.
우리 아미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미분들에게 사랑으로 접근하고 싶습니다.
아미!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진심입니다.
아미 사랑해요.
아미 저도 사랑해요.
아미 make some noise! We love you, armies.
아미!
감사합니다, 아미 여러분들.
아미!
아미 여러분들 사랑해요.
아미는 나의 별, 아미는 나의 달, 아미는 나의 전부예요. 보라해.
아미! 아미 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